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을 넘어갔습니다. 좌측 장외로 나가는 큰 홈런, 박병호 시즌 20번째 홈런, 추격의 투런 홈런으로 장식이라는 박병호 선수입니다. 박병호의 투런 홈런으로 다시 한 점차 따라붙는 넥센 히어로즈입니다.
지금 어디 갔죠, 공이?
와, 이렇게 멀리 가나요?
이 맞는 순간 일단 거리는 뭐 무조건 홈런 되는 거리가 나온 거고.
네.
자, 이분들 누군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
예.
그런데 폴 위로 지나갔거든요, 공이.
아,
파울이냐 페어냐 요거만 남았었는데 사실 저희도 순간 육안으로 뭐 봐서 판단하기는 어렵고 두산 벤치에서 뭐 항의가 없는 거 보면 홈런은 맞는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네.
아, 역시 슬라이더.
이것도 높았네요.
으아,
예.
이게 설명, 물리학적으로도 설명이 지금 불가능한. 으아, 이거 뜬 높이를 한번 보세요.
어마어마하게 높이 떠서 멀리 가는군요.
아, 완전히 페어하고
장외로 갔네요.
저기 저
예.
아이스하키 링크 있는 쪽 아닐까 저기?